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최초이자 남자 최연소 수석교사 손극모입니다. 저는 경기도 이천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는 이천은 제가 사는, 제가 알고 있는 상식 밖의 행동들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이천시 의원은 저에게 아들 이름으로 땅을 사면서 연리 오 퍼센트의 지연 이자금을 일정대로 되지 않자 연리 이십오 퍼센트로 약정하는 약정서를 강요하여 쓰게 하였습니다. 제가 그러한 일련의 일들로 우울증에 걸려 우울증 진단서를 내미자 그 의원은 제 집사람 이름으로 강제 차용증을 쓰게 하여서 그 차용증을 써주었습니다. 그 아들은 시청에 있는 인사팀 공무원입니다. 그 아들은 그 차용증을 이용하여 연리 이십오 퍼센트의 법정 이자를 내라고 하는 것이 소송을 냈습니다. 하지만 법정 이자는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매 대금 중 제 땅을 담보로 해서 이미 그보다 훨씬 많은 원금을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원금과 그에 상응하는 이자를 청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불법 사채업자도 이자를 많이 받는다는 얘기는 들어봤지만 원금을 가져가고 그 원금과 이자까지 청구한다는 소송은 듣지도 보지도 못하였습니다. 과연 이천시 의원이 시민을 협박하고 강요하고 그런 것이 합당한 것입니까? 이천시 의회 사무실은 시민들의 복지나 행정을 위하여 의원 사무실로 제공한 것이지 결코 불법 차용증이나 만들라고 제공해준 장소가 아니지 않습니까? 시청 인사팀 공무원이 그 법에 의한다면, 그 서류에 의한다면 불법 사채업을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시의원, 아들은 시청 인사팀 공무원. 아버지가 서류 작성하고 아들이 그 서류를 이용하여서 불법 대부업, 불법 사채업을 하는 것이 과연 합당한 행정입니까?
이천시장은 편파 행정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권력과 정치인이 하는 것은 불법 행위를 단속하지도 않고 눈 감아주지도 않고, 제가 그렇게 민원을 넣었는데도 불법 광고물을 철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소시민이 일 인 시위하겠다고 걸어둔 프랭카드는 바로바로 철거를 하더니 정치인이나 시장이 걸어둔 불법 광고물은 함부로 철거하지 않고 제가 민원을 그렇게 내어도 철거하지 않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합당한 행정입니까? 법과 행정은 누구에게나 균등하고 공평하게 적용해야 합니다. 편파행정 자행하는 이천시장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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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의회 사무실이 불법 사채업자 사무실로 사용되는 것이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시청 인사팀 공무원이 불법 사채업을 하고 있는 것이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이것이 제가 알고 있는 법과 상식의 태도에는 절대 맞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법은 소수 서민의 편이 아니라 돈과 권력의 편입니까? 저같이 변호사 살 능력이 없는 사람은 대형 로펌에 돈을 많이 주고 산 변호사에게 어쩔 수 없이 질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현실입니까? 대한민국은 돈과 권력의 가진 자들이 함부로 행포할 수 있는 그런 나라입니까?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알고 있습니다. 과연 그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왔지만 국민을 배반하는 권력이 그 권력을 누리면 되겠습니까? 편파행정 일삼는 이천시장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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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의원이 시민을 협박하는 것이 웬 말인가? 웬 말인가? 웬 말인가? 시청 인사팀 공무원이 불법 사채업을 한다는 것이 웬 말인가? 웬 말인가? 웬 말인가? 편파행정 자행하는 이천시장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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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최초이자 남자 최연소 수석교사 손극모입니다.